전도상. 여러분이 하는 것 섬김, 봉사, 헌신 다 이거 상급이야, 상급. 행위, 열매. 행위의 열매. 아멘. 그러나 더 큰 상이 뭐라고요? 전도상. 한 영혼을 하나님께서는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 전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목사님만 전도가 아니라 우리 여러분들이 전도를 해야 한다니까요. 누굴 해야 합니까? 여러분 가족, 자녀들, 가까운 사람들. 그들을 관심 갖고 그들을 위해서 눈물 원시하고 그들을 전도해서 다 같이 천국 아버지 집에 가야 할 거 아니에요. 마음 말로만 사랑한다 사랑한다고 하면서 자녀들 하나, 부모 하나, 남편 하나, 일가 친척들 하나, 응? 가까운 사람들 그냥 방치시켜놓으면 어떡할까요? 나중에 죽으면 어디 가요? 갈라서게 돼 있어. 예수 믿는 사람은 천국, 안 믿는 사람은 지옥. 이게 심판. 백보좌 심판주가 누군가? 예수 그리스도. 다 그분 앞에 쓴답니다. 우리가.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그래서 안 믿는 사람은 슬피 울며 이를 가는 지옥으로 떨어지고, 우리 믿는 사람은 룰루랄라 그날이 뭐요? 혼인잔치. 아멘. 신랑 신부 딴딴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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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죽겠네. 할렐루야. 그날이 얼마나 사모하고 그날을 사모하고 우리가 참고 인내하고 우리가 예수 믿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날을 소망하면서 이것이 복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래서 여러분 눈물 많이 뿌리고 말씀 많이 보고 기도하고 해서 내가 은혜가 있어야 가서 전도도 하죠. 내가 은혜가 사랑도 나누죠. 내가 은혜가 떨어지는데 누구에게 사랑을 줘? 니나 잘해, 니나 잘해. 예? 니나 잘하지. 내가 은혜까지 못하는데. 여러분, 동식물은 뭘 먹고 사는가? 사랑 먹고 삽니다. 아멘. 이거 보니까 강아지도 보니까 와, 목사님 밥 주니까 꼬리를 치고 난리야 난리.
동심 뭘 먹고 살아요? 사랑 먹고 살아요. 사랑. 사랑은요, 다 녹아지게 돼 있어. 사랑은 미운 사람이 없어. 다 사랑으로 감싸게 돼 있어요. 뭐가 임하니까? 성령 충만 내게 은혜가 임하니까. 이런 하나님의 사람들, 우리 충만한 우리 성도 여러분이 되기를, 충만교회 성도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아멘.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아멘.
성령의 열매, 의의 열매, 전도의 열매를 많이 맺자는 거예요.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충만한 교회가 주님의 은혜의 빛이 임하게 하옵소서라고 여러분들이 날마다 날마다 기도하지만 더 많이 하시고, 주님의 은혜가 성령의 임재가 날마다 충만 충만 교회 명칭 따라서 충만 충만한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여러분, 이런 불을 붙이라는 거예요. 뭘로 기도? 아멘. 이 성에 내리면 끝나요. 이 여러분들이 할 일이 뭔가? 이 기도 불을 붙여야 돼요. 이 은혜 받은 이 성령의 불을 계속 지속 지속 여러분들이 붙여나가야 돼. 할렐루야. 제단의 불을 끄지 마시고. 아멘. 장작들도 보면 여러분 따로따로 불을 지피면 쉽게 꺼져요. 그러나 장작들과 뭉태기로 해서 딱 불을 지피면 그건 화력이 강하고 웬만한 바람도 안 꺼져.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시골이니까 그런 거 다 해봐서 알 거예요. 부엌에다 옛날에는 재래식 부엌에서 불을 지펴밖에 알 거예요. 예? 그러니까 어떤가요? 하나씩 하나씩 되면은 이게 잘 안 타, 화력도 약하고, 그럼 한꺼번에 몽땅 내면 어떻게 돼요? 확 화력이 불어 세죠? 이와 같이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공동체 지체로서 여러분들이 모여서 목사님 믿어 따라서 기도하고 찬송하고 전도하고 이 불을 붙여봐요.
아멘.
교회는 부흥이 안 되려 안 될 수 없어요. 부흥되게 돼 있어요.
아멘.
아멘. 여러분들이 나 하나가 하나님께 희생하면 하나님은 너 하나로 내가 하나님을 해명해 나간다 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이런 축복의 주인공이 되기를 예수님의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잠자는 영혼들이 깨어 우리가 기도에 앞서서 교회들의 부흥 발전되는 것도 하나님 은혜기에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제는 여러분들이 어둠을 밝히고 여러분들이 빛으로 깨어 밝히는 이런 복된 빛의 자녀가 되기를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아멘.
사람은 두 가지 귀의 특징을 갖고 있답니다. 하나는 들을 귀가 있고 하나는 거부하는 귀가 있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이 땅에 오신 그 은혜를 오늘 본문 19절에 보니까 전파하러 가잖아요. 예수님 믿고 구원받고 복받아요. 그러나 그것을 복음을 받고 순종하고 예수 영접한 사람은, 교회를 출석한 사람은 복을 받지만 영원히 살지만 죽지 않고 살지만 복음을 듣고도 거부한 사람은 멸망으로 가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옥도 보면 이 뭡니까? 이 계급이 있답니다. 지옥도 보면 더 고통스러운 것 있고 조금 덜한 것 있고 그런 1층, 2층 지옥도 갔다 온 분 이야기 들으니까 있답니다. 복음을 거부하고 믿음의 자를 핍박하는 더 깊은 지옥으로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래요. 지옥 가는 사람 보면 껄껄하다 간 사람이 많을 거다. 그때 아무개 나에게 예수님의 복음 전했을 때 믿을 걸. 그렇지만 조금 돈 좀 벌어놓고 내가 좀 기반을 잡혀놓으면 그때 갈 걸, 그때 갈 걸 이미 벌써 잘 끝나는 거예요. 껄껄하다가 지옥 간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성경 66권 어떤지 아세요? 하라 하지 말라 돼 있어요. 이 하나님의 약속된 말씀은 하면 살고 불순하면 죽는 것이 이 성경이에요. 66권 믿으시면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길은 두 가지 있지 않습니까? 들을 귀가 있고 거부하는 귀가 있다고요. 말씀도 잘 들어야 돼요. 그것은 생명의 말씀이고 그것은 내가 살기 때문에 말씀을 귀로 들어서 귀로 다 귀로 흘러버리면 안 돼. 그 말씀을 내 가슴에, 내 심비에, 내게 새겨야 내 자아가 깨뜨려지고 못된 것들이 부서지고 바사지고 나가고 할 때 내가 작품이 만들어지는 내 안에 작품이. 그래 하나님이 축복을 줘요.
이 가시 쓴뿌리들을 뽑아내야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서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시갑니다. 이런 쓴뿌리 가시를 뽑아내지 못하면 자기도 죽고 상대도 죽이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 인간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 쓴뿌리 가시를 잘 뽑아내야 돼요. 뭘로 뽑아내? 말씀으로, 뭘로 기도하고 주의 은혜로 성경으로 다 쓴뿌리 가시를 뽑아서 다 떼어버려야 나는 죽고 내 안에 예수만 임재해서 기쁨 평강으로 우리가 룰루랄라 주님을 찬양하면서 우리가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주님이 오신 목적에 관계된 삶을 살아됩시다. 주님이 오신 관계된 목적을 우리가 이루어드리며 삽시다. 그게 뭐예요? 너희들의 성령의 권능받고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까지 이르러서 내 증인이 되라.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예수의 명칭이 뭐예요? 별명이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시게 오셨다. 이 은혜의 말씀, 이 은혜를 받았고 입은 자들아, 너희들이 어찌 주저하고 있느냐? 나가서 전하고, 머물지 말고 나가서 전하고, 전진 전진 전진. 이 기쁜 예수 소식, 구원의 소식을 많은 사람에게 알리라는 거 아니겠어요? 이것이 바로 주님이 오신 우리 목적에 관계된 삶을 사는 은혜 받은 자의 마땅한 도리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